창세기 일 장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 이후에 하시는 말씀이 심히 좋았더라, 심히 기쁘고 좋았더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창조한 그들, 특별히 인간을 보시면서 마음이 한탄하시고 그리고 마음에 근심하셨다라고 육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대상이 인간인데 그들에게 큰 실망을 하게 되는 걸 오늘 성경에서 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실망은 칠 절에 보면 내가 창조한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 모든 것을 쓸어버리겠다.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을 내가 다 쓸어버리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얼마나 실망하셨으면, 얼마나 마음 아프셨으면 그러셨을까? 여러분 육 절에 보면 한탄하다, 한탄하셨다라고 하는 단어란 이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하나님이 한탄하셨다라는 말은 신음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어, 어떤 기대가 있었는데, 어떤 마음의 소원이 있었는데 그 실망이 너무 커서 너무 아파서 그래서 신음하게, 신음이 나올 정도의 그 아픔, 가슴 아픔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한탄하사. 어, 사람이 견디기 힘든 일들을 만나게 되거나 마음 무너지는 일들을 만나게 되면 신음의 소리가 나거든요. 아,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뭐 체면이고 뭐 이런 것 다 상관없이요, 그냥 끙끙 앓는 소리가 나지요. 하나님께서 너무 마음이 아프셔서 신음하셨다, 한탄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육 절에도 보면 마음에 근심하셨다라고도 말하죠. 이 마음에 근심했다라는 단어가 뭐냐면 마음이 너무 아파서 마음이 찢어졌다라는 말입니다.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찢어지게 아픈 마음. 이게 오늘 근심하셨다라는 히브리 단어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시고 하나님께서 마음 너무 속상하셨다라는 것이죠. 누구를 보면서요? 우리들 사람들을 보면서, 당시에 타락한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실망하시고 가슴 아파하셨다라는 겁니다. 어, 미국의 한 연구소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어떤 실험을 했냐면 사람의 마음이 고통스러우면, 그럴 때가 있잖아요. 마음이 고통스러움이 육체에도 영향이 있는가 없는가. 마음이 고통이, 마음의 고통이 육신에게도 영향이 있는가 없는가를 연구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연구하면 좋을까 하다가 사람과 가장 가까운 원숭이, 침팬지를 가지고 대상으로 연구를 했거든요. 어떻게 연구했냐면 엄마 침팬지 있잖아요. 엄마 원숭이가 보는 앞에서 이 새끼 원숭이를 학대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랬더니요, 삼 일 동안을 학대했다는 거예요. 때리기도 하고 막 찌르기도 하고 막 어, 새끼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어미가 볼 때 막 엄마가 같이 막, 막 부르짖고요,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랬답니다. 그런데요, 이를 삼 일 동안 반복하니까 삼 일 만에 엄마 침팬지가 죽었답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해부해봤습니다. 그랬더니요, 이 창자가 이렇게 찢어져 가지고 죽어 있더랍니다. 칼로 이렇게 자른 것처럼. 얼마나 울부짖었든지 창자가 찢어지듯이 그렇게 고통을 당했다는 것이죠. 이 실험을 통해서 사람 이 심리적인 고통이 육체에 영향이 있다는 것을 증명한 셈이죠. 얼마나 마음이 아프면, 얼마나 속상했으면, 얼마나 소리를 질렀으면 창자가 다칠 정도였겠어요. 사실 우리나라 잘 아시는 노래 가운데에도 그런 노래가 있죠. 이 노래 기억나세요? 어, 미아리 눈물 고개. 제목이 뭐예요? 단장의 미아리 고개. 맞죠? 단장이 뭐예요? 단장. 장이 끊어졌다는 거 아니에요. 어, 이혜연이라는 가수가 불렀는데 이 단장이라는 건 정말 창자가 끊어내는 정도의 고통을 말하는 그러한 말인데요. 이 미아리 고개가 이 한국 전쟁 당시에 서울 이 북쪽으로 올라가는 유일한 외곽 도로였답니다. 나중에 이 북한의 인민군들이 패배, 패한 다음에 북한으로 돌아갈 때 그, 그 길로 돌아가게 됐다네요. 아, 그런데 그냥 간 것이 아니라 인질도 데려가고, 그죠? 뭐 이렇게 피납 사람들을 데려가기도 했는데 이렇게 묶어가지고 끌고 돌아갔다고도 해요. 이 노래의 가사를 만든 반야월이라는 사람이 이 피난길에서 딸을 잃어버렸답니다. 아, 그래서 자기의 감정 그리고 당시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이제 이 노래 가사에 담아가지고 미아리 고개에서의 생이별을 주제로 이제 가사를 쓴 것이죠. 그래서 그 가사 내용 가운데 철사줄로 두 손 꽁꽁 뭐 묶인 채로 뭐 이렇게 끌고 갔다, 이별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아, 이게 어떻게 보면 한 여인이 사랑한 남편이 있었는데 그 남편이 붙잡힌 거예요. 그래서 이 북한군의 포로가 되어서 뭐 끌려가는, 그렇지만 이 여인이 그 남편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 단장의 미아리 고개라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어, 이 육 절에 한탄한다, 하나님이 근심하신다라는 단어가요, 이런 단어예요. 너무 속상해서 가슴 아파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아프셨으면 오늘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신 것들을 다 쓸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는지, 그러니까 당시에 얼마나 인간들이 타락했는지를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쓸어버려야만 했던, 그 정도의 결단을 할 수밖에 없었던 세상이 타락했다는 것을, 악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상이 악했거든요. 하나님이 이렇게 마음 찢어 아파하실 정도로 그렇게 세상이 악했는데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오늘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타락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 마음에 드는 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예요? 바로 노아라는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팔 절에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온 세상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들로 가득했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 은혜를 입고 있는 자가 있었다는 거야. 공동 번역은요, 이 팔 절의 말씀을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세상이 살아가는 방식이 있는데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죄에 가득한 그러한 일로 세상이 가득했는데요. 노아만큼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었다는 거죠. 노아만큼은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노아와 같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상은 여전히 악해요. 그때나 오늘이나 여전히 세상은 악합니다. 여전히 세상은 하나님을 실망하게 하고요. 여전히 세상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들로 가득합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우리가 살지만, 그러나 우리가 노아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그러한 의인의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의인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아마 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즉, 당시에 성경에 나온 사람들, 악한 사람들의 모습과 반대인 모습을 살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면 오늘 성경에서 왜 어떤 사람, 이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했는가를 발견하고 그것과 반대인 삶을 살면 되죠. 그죠? 자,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들의 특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도 이 두 가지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이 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의 생활 방식을 조심해야 합니다. 자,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것은요, 아담의 아들 중에 셋의 후손, 즉 경건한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딸들은요, 아담의 아들 가운데 악했던 아들, 가인의 후손, 그리고 하나님께 범죄하는 세상 사람들을 표현하는 말이죠. 타락하고 음란 가운데 있는 사람들. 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삼았대요. 자, 이 말은 결혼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섞여버린 것이죠. 혼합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들과 같아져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딸들, 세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같아져 버린 것이죠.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들은 경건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들과 합해지고 그들과 결혼하고 그들과 하나가 되면서 그들같이 돼버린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범죄하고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 삶, 하나님께 범죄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이렇게 된, 이렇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요, 바로 세상의 딸들, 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단어는 자기들이 좋아하는, 자기들이 좋아하는 여자를 택했다는 겁니다. 자기들 방식, 자기 좋은 생각으로만 결정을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옳은 대로 생각하고 자기 옳은 대로 결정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정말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외부적인 환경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외부적인 여러 가지 방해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의 이 마음이 때로는 우리의 신앙을 방해할 때가 있습니다. 뭐예요? 자기 옳은 대로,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자기 우상. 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데요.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될 사람들인데, 그런데 때로는 내 느낌, 내 생각, 내 좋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사사기 시대의 특징이 뭐였어요? 사사기 시대의 문제가 뭐였어요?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맨 끝에 사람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 그랬습니다. 자기 마음, 자기 느낌, 자기 기분, 이것이 제일 중요한 가치가 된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합당해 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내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이렇게 마치 하나님 마음인 것처럼 여기는 것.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출석하면서 자기 생각대로, 자기 소견 옳은 대로 결정은 하는 것. 이게 때로는요, 우리의 신앙을 제일 힘들게 하는 문제이기도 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 소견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깊이 알아가셔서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사 절에 보니까 참 재밌어요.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과 함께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답니다. 근데 그 자식들이 용사가 되고 또 명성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말해요. 자, 그들 사이에서 자식이 태어나는데 굉장히 유명한 사람, 대단한 용사들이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럼 당시에 네피림이라고 하는 거인들이 살았는데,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이 사람들이 자기 소견대로 아내를 취하고 그들과 함께하고 그래서 자녀를 낳았잖아요. 그랬더니 그와 못지않은 용사 그리고 유명한 자들을 낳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일들이 계속 있다 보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어, 내 소견대로 하니까 괜찮네. 어, 잘 되네 뭐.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내가 결정한 게 제대로 맞았구만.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죠? 하나님 생각은 따지지 않고 내가 결정했는데 잘 됐어요. 그러면 아, 이게 맞나 보다. 다음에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마음이 되지 않겠냐고요? 그런데 오늘 오 절에 보니까 세상은 더욱 죄로 가득해졌다라고 말합니다. 아, 세상이 모두가 다 악한 것은 아니에요. 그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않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산다면, 그래서 세상의 기준으로도 잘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산다면 그 기준은 하나님 기준에 미달일 때가 있다는 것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 나의 뜻이 항상 있는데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그리고 내 뜻을 하나님께 굴복시키고 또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수 있도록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 오늘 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백이십 년의 시간을 주셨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 백이십 년의 시간을 기간으로 주셨거든요. 이 기간 동안에 노아와 그리고 세상 사람들의 삶에 차이가 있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었죠? 백이십 년 동안 노아가 뭐 했어요? 배를 만들었죠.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큰 배를 만들었어요. 그죠? 산 꼭대기에서. 전혀 세상의 가치와는 맞지 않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노아는 그 길을 갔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은 어땠어요? 사람들은요. 사람들은 자기 뜻대로 살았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시면요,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시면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세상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그렇게 즐겼다라고 말합니다. 예, 자기 좋은 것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기 마음에 좋은 대로, 자기 기분에 맞는 대로, 자기 쾌락을 쫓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노아와 세상 사람들의 기준이 삶의 차이가 너무 다른 것을 보게 되죠. 노아는 하나님의 뜻을 의지했지만 그런 세상 사람들은 자기 좋은 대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은 악해가고 더 악해질 겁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항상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한 가지 조심할 게 있어요. 내 소견대로, 내 좋은 대로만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을 조심해야 돼요. 이게 요즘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패턴이거든요. 또 한 가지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오 절 보십시오. 자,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아멘. 사람들의 마음, 그들의 생각이 항상 악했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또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내가 좋은 대로만 살아가려고 하는 이 세상의 패턴을 조심해야 돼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옳지 못한 이 세상 방식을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인류 역사상 교육이 계속 있었잖아요. 교육이 계속 계속 있었잖아요. 지금까지. 그 교육 가운데 악함을 가르친 교육은 한 번도 없습니다. 너 악하게 살아야 돼. 너 남 괴롭히며 살아야 돼. 라는 것을 가르친 역사가 없어요. 그죠? 여러분 도둑들도요, 자기 아들에게는 뭐 하라고 그래요? 훔치라고 그래요? 훔치지 말라고 그래요? 훔치지 말라고 그래요. 안 된다고 그래요. 이 세상의 교육은요, 한 번도 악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문제는 왜 그러냐면 우리 하나님께서 양심을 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악한 것인지 하나님 믿지 않아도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런데 그 선이 무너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사람이 선이 무너지고 악해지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악해지는 것은요, 욕심 때문이에요. 자기 욕심이 커져갈 때 남에게 있는 것이 커 보이거든요. 내가 저거 있는 것을 빼앗아라도 내가 갖고 싶으면 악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욕심 때문에 남을 해하게 되고요. 욕심 때문에 남을 해치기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선을 몰라서가 아니에요. 욕심이 많아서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 욕심 때문에 우리가 옳지 않은 길을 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익이 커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신, 원하시는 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옳지 않은 길을 우리가 가려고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내 안에 있는 욕심이요, 결국 옳지 못한 길로 인도해 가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의인은 항상 옳은 길을 가라고. 의인은 의의 길을 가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시편 일 편 일 절의 말씀 뭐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하나님 보시기에 복이 있는 사람들은요, 옳지 못한 길을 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은요, 좀 손해가 있더라도 옳은 길을 향해 가는 거예요. 의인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절에 말하죠. 시편 일 편 이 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의 길, 그것을 날마다 묵상하고요, 하나님 마음을 날마다 묵상함으로 우리가 악인의 길이 아닌 의인의 길을 가려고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는 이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이 조그만 악한 길로 조금만 벗어나면요, 이익이 있어요. 한 걸음만 이렇게 가면 이만큼을 좀 더 얻을 수 있다면 그게 얼마나 큰 유혹인지 모릅니다. 그죠? 아니, 나쁜 짓은 아니지만 사람을 괴롭히거나 사람을 죽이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내가 요만큼만 진리 가운데 요만큼만 내가 걸어가면, 벗어나면 이만한 유익이 생긴다, 이만한 떡이 있다. 그러면요, 참 이게 갈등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한 번만 갔다 오지 뭐. 아, 떡만 먹고 돌아오지 뭐. 그런 마음이 생긴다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항상 항상 의의 길로만 걸어갈 수 있는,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옳은 방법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이익 때문에 옳지 못한 길을 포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 이익이 있다고 해서 옳지 못한 길을 막 가려고 하는 그 마음들을 포기하고요, 하나님의 선을 향해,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을 향해 걸어가야 합니다. 이게, 이게 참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결정해야 될 일이죠. 요즘에 그렇다네요. 요즘에 이익이 있다면 옳음을 포기하는 일들이 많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 직장인들도 그렇고요. 이익이, 나에게 이익이 좀 있다면 아이 옳음은 조금 포기해도 되지 라는 생각이 점점 많아지고 있답니다. 그런 놀라운 것은요, 그런 생각이 교회에도 흘러오고 있다는 것이죠. 정직하지 않고 이익을 많이 얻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은혜 받은 간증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김동호 목사님이라는 분 아실, 아실 거예요. 아, 그분이 이제 큰 교회 하시다가 교회를 분리개척시켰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공동체로 사역을 하시는데, 아, 그분이 어, 요즘에 어떤 사역을 하시냐면 콩나물 공장을 차렸어요. 공장을 세웠습니다. 왜 세웠는가 했더니 이제 북한과 한국이 통일이 되면 그러면 이제 그들을 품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되는 대안으로 이제 콩나물 공장을 이제 세웠답니다.
이 만드는 과정이, 이 세우는 과정이요, 너무너무 정직한 거예요. 땅을 사서 땅을 구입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땅을 구입할 때 이렇게 뭐 법으로는 대지가 아닌 이렇게 토지 같은 거 사가지고 거기에 이제 뭐 이제 건물도 짓고 뭐 이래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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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좀 이익을 얻고 막 그런다 그런 것 같아요. 어, 땅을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땅 뭐 명의 변경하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잖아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그 동네 사람들이 안 거예요. 어, 그래, 분명히 저거 땅을 샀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건물을 질 것이고 또 건물 짓기 위해서 이렇게도 할 것이고 저렇게도 할 것이다 라고 소문이 다 난 거예요. 그 땅에. 그 지역 사람들한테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대요. 기다렸답니다. 이게 정직하게 이게 먼저 풀릴 때까지. 그리고 건물 풀리고 건물을 짓고 하는 모든 과정을 정말 정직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물 건축하는 비용이 좀 더 들어갔고요. 그죠? 세금도 좀 더 내야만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게 놀라워요. 지역 사람들이 뭐라고 인정하냐면 저기는 정직한 교회야. 저기는 정직하게 일하는 곳이야. 라는 게요, 소문나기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많은 그 지역의 사람들이 인정하더래요. 정직함을. 아, 참, 그러면서, 그, 그러면서 처음엔 손해본 것 같지만 절대 손해가 아니었다라는 이야기를, 그 간증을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의인의 방식은요, 항상 하나님의 방식, 옳음의 방식을 선택해야 되겠죠. 그죠? 때로는 그것이 더 커 보여요. 더 유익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것이 절대 큰 유익이 될 수 없습니다. 저는 오늘 기도하실 때 이 마음을 좀 갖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이 마지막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세상의 많은 시대가 이 창세기 육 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아프게 하는 그러한 사람들로 많지만, 그러나 나의 삶이 노아처럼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 되게 해주십시오. 악한 세상에서 노아처럼 의인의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의인처럼 옳은 것을 결단하게 하시고 내 소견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늘 생각하며 십자가를 붙잡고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게 해달라고 저와 여러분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